어려운 질문이죠.
<laughs> 좀 쉽지 않은 점 같은데요.
예, 어려운 질문이다.
예.
이건 제가 유학하고 돌아오니까 모 학교 학과장님께서 저희 회사에 찾아오셨어요.
예. 어,
그래서 학교에 자리가 있는데 좀 같이 조인해달라고.
아, 그런 제안도 많이 받으셨군요.
예, 그런 제안을 받았는데 <clears throat> 그때 삼성에서 이제 저를 이만큼 투자했고 또 제가 삼성의 도움을 받아서 학위까지 했는데 삼성을 떠나는 것은 도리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윤리적이나 도덕적으로. 그래서 계속 회사에 남았고 지금은 뭐 후회하지 않습니다.
어, 예.
예.
뭐, 도리도 도리지만은, 이거 비교를 했- 했을 때 학교로 옮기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 보상을 <laughs> 생각하는 게
아, 저는 그 당시에는 돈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거 생각 안 하셨어요? 아, 아, 그러셨구나. 예.
그냥 어떤 일을 하면은 내가 행복할까?
행복할까? 예.
그리고 더 잘할 수 있을까?
예.
이런 쪽에 좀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돈은 그 당시에 그렇게 비교를 안 했고, 그 당시 뭐 제가 임원이 아니었으니까 임원의 봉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뭐 그래서 돈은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 예. 예.
<laughs>
꼭 내가 삼성전자를 들어가야 되겠다, 음. 입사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커다란 꿈을 가지고 학교를 다니신 건지 어떤 뭐 삼성전자에 입사하시게 된 어떤 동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음, 다른 동기도 없었습니다. <laughs> 다른 동기도 없었고, 그 당시에 이제 졸업할 때쯤 되니까 마침 그 당시에는 삼성전자가 아니고 삼성 반도체 통신, 예, 회사의 명이, 어, 그 당시 팔십오 년도니까 반도체 초창기 때 대한민국의 반도체 양성 뭐 이런 국가적인 정책에 의해서 그쪽에 입사를 하면 이제 오 년 복무로 해서 대체하는 이런 제도가 있어서 제 친구 중에는 군대를 가서 정신훈련을 받고 오겠다고 했던 친구도 있었는데 결국엔 못 갔어요.
반도체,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기억나는 게, 네네. 예. 음, 어, 예.
당시에는 군대를 가는 것보다 여기서 이제 반도체 인력 양성에 더 국가적으로,
그러면 인재들이 군대가 있는 것보다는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연구하고 개발하는 게 훨씬 더 이익이죠, 국가적으로 보면.
예, 그때는 그랬습니다.
예.
<laughs>
예, 지금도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삼성공과대학교 부총장님을 같이 역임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선뜻 삼성공과대학을 마음에 와 닿지도 않고 들어보지도 못한 것 같아요, 저도. 삼성공과대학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삼성전자공과대학은 에스에스아이티라고 합니다. 삼성 Institute of Technology에서 우리가 약자로 에스에스아이티 이렇게 부르고 학부와 석사, 박사 과정 다 있습니다.
어, 네네네네. 어, 그 대학 내에 다 있군요.
예, 예. 그래서 학부는 고졸 전문대 출신들을 입학 대상으로 하고, 석사나 박사나 이제 대졸이나 학사, 석사 출신들이 이제 입학을 하죠.
어, 예. 어, 예. 어,
그래서 외부에서 모르는 이유는 그 학교의 입학의 요건에 내부 직원들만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랬구나. 너무 좋은 프로그램인데, 그죠?
네, 외부에서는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삼성전자공과대학에서 공과대학을 좀 다시 설명을 드리면 모든 일체의 금전적, 즉 학비, 교재비 또는 생활비까지 다 지원을 받으면서 파견 기간 동안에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어, 또 그런 또 혜택 또 저 공부만 집중할 수 있게.
예, 일반 대학생들하고 똑같이 나와서 공부만 하고, 그리고 정식으로 인가된 대학이기 때문에 뭐 정식 학위가 나가고, 또 석사 박사는 저희가 성균관대하고 같이 프로그램을 맺어서 성대 학위로 이렇게 석사 박사 과정에 있습니다.
아, 네네네. 어, 어, 아니, 이- 이렇게 좋은 그 산학 연계 대학이 있다는 것을 아직 잘 일반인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젊은이들도 이런 데에 관심을 갖고 있으면 좋은데 우선 먼저 삼성전자 직원이 되는 게 <laughs> 가장 큰 문제네요. 그것만 들어간다면은 그분들한테 너무 좋은 기회고 좋은 그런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계시고 있네요.
네.
네네. 그럼 거기에서 테크놀로지에 관련된 뭐 강의도 하실 텐데 테크놀로지에 관련된 강의만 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여지까지 살아오신 경험이나 그런 것도 강의를 하시나요?
음, 저는 처음에 그쪽으로 부임을 하고 사실은 이제 대학원 강의를 할 생각으로 강의 준비를 했는데 어차피 부총장이니까 학교 전체의 이런 발전이나 혁신안 이런 것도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학생들하고 같이 많은 이제 브이오씨도 듣고 그러다 보니까 강의는 뭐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아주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그 학생들의 인성, 도덕성, 그리고 직업윤리 이런 쪽을 좀 가르쳐 줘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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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렇게 되겠죠. 그러시겠죠. 예, 예. 음,
뭐 가르친다는 말보다는 제가 경험한 것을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다 보면은 어차피 삼성전자공과대학 출신들은 향후 삼성의 이제 리더가 되고 다 큰 역할을 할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에게 경험담을 같이 쉐어하면서 할 수 있다면은 그것도 제가 할 수 있는 후배 사랑이 하나인가 예, 아닌가 생각을 해서 교양 과목을 제가 이제 명칭을 했는데, 예, 그 리더십과 어, 소통방정식이라는 이런 교양 과목을 하나를 개설해서 어, 뭐 학생들하고 같이 주고받으면서 어, 재밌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 네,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런 일, 그거는 예. 아, 직접 강의를 하시게. 아, 아, 하나 개설하셨어요? 예, 잘하셨네. 아이고, 잘하셨네요. 네. 네네.
학생들도 앞으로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러고 그런 얘기는 어, 쉽게 강의에서 들을 수 없으니까 어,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laughs>
삼성전자면 이제 세계 일 위 기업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도 가끔가다 이제 뉴스나 이런 거 들으면서 어느 나라, 어느 전자회사가 삼성전자를 뛰어넘으려고 한다고 그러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다면은 그 삼성전자 부사장님으로서 삼성전자의 경쟁 상대국은 어디고 경쟁 상대 회사는 어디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저 그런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이건 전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어, 받아주시면 좋겠고, 저는 경쟁사라는 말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예, 예, 그러셔야 돼요. 그렇지. 예, 예. 네네네네네. 아, 단어 자체를 안 좋아하시는군요.
예, 예.
네네.
경쟁사라는 말보다는 파트너라는 말을 말로 대체를 하고 싶고, 이건 아까 말씀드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리가 같이 선의 경쟁을 할 수 있다면 그로 인해서 우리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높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고, 어쩌면 선의 경쟁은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네네. 네. 네.
그런 면에서 경쟁사라는 표현보다는 파트너라는 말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말하는 경쟁사, 언젠가는 진정한 우리의 파트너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 음. 아, 또 그러실 수도 있죠.
비즈니스 생태계상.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파트너를, 단어를 네, 좋아합니다.
아, 단어를 상당히 예, 경쟁사보다. 그런데 겨, 그 상대성이 있잖아요. 지금은 삼십육 년간 삼성전자에서 계속 몸담으셨고, 애정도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더 크시고 그랬을 텐데, 우리 같은 경우도 경쟁 회사 이런 신문에서 보면 깜짝깜짝 이렇게 놀랄 정도가 되는데, 좀 부사장님으로서 아, 너무 제너러스하게 그 파트너다, 파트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경영자의, 저도 이제 경영자니까 경영자의 생각이고, 어, 그거는 뭐 어느 게 옳다, 그르다라고 판단하기에 앞서 경영자가 저 세상을 또는 비즈니스를 어떻게 바라보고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서 경쟁자가 될 수도 있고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정해진 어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그 전적으로는 경영자의 마인드.
네네네네. 네네. 예, 예. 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아무리 경쟁이 심하지만은 파트너라는 개념으로 같이 나간다 이런 개념을 갖고선 경영을 하신다는 그런 말씀하시는 네네.
음, 음. 네, 네. 아, 뭐, 오히려 제가 말씀드릴 거를 잘 설명해 주셨네요.
아, <laughs> 네.
삼성전자가 사실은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서, 아, 경쟁이라는 말씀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는데 파트너 회사들에 비해서 후발주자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일 위로 올라선 뭐 동기나 원동력, 그것을 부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어려운 질문이에요.
<laughs> 좀 쉽지 않은 점 같은데요.
예, 어려운 질문이다.
예.
이건 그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사항이거든요.
아, 그러실 수가 있겠어요. 예, 예, 네, 네.
근데 저는 제가 경험한 바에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사장님의 그 개인적인, 네네네. 네.